오대양을 누비는 대한민국의 조선 해양산업. 조선 해양기자재 시장에서 창조적인 도전과 성장을 거듭해가는 해상광대역 통신 시스템의 선두주자 마린스입니다. 주식회사 마린스는 이천십오 년 설립 이래 해양기자재 분야의 연구와 가시적인 성과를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해왔습니다. 마린스의 끊임없는 연구 정신은 기존 제품에 대한 보완을 넘어 새로운 기술 개발을 통한 혁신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는 조선해양기자재 산업. 그 새로운 청사진을 제시하는 마린스의 첨단 기술. 해상광대역 통신 시스템인 엔엠이에이 투로라 게이트웨이. 선박 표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내까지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사설망 구축이 가능하며 아이씨티, 아이오티 환경에서도 무선 메쉬 네트워크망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칠 축 자세 유지 장치의 경우 선박의 움직임에 따라 흔들리는 안테나의 자세를 수평 및 수직으로 유도하는 장치입니다. 육 축 모션 시뮬레이터는 해상에 있는 선박의 움직임을 구현함으로써 실제 해상과 동일한 환경을 모사할 수 있는 시험평가 장비입니다. 여섯 개의 축은 병렬로 연결되어 무려 이 톤의 하중에서도 작동 내구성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마린스의 시운전 선박은 삼십 피트급의 경량 알루미늄 보트로 이백 마력의 머큐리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시운전 선박은 선박 건조에 필요한 다양한 성능 실험과 실선 시운전 테스트를 지원합니다. 스마트 항공 모니터링 시스템. 기존 씨씨티비와 드론의 단점을 보완하여 효율성, 안전성을 높인 신개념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카메라, 전동인치, 지상 관제 시스템을 포함한 영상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산업안전 및 공정 모니터링, 실시간 재난감시, 해양환경 감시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마린스는 조선 해양 플랜트 산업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노력으로 최상의 첨단 조선해양 아이씨티 융합 시스템을 개발해 왔습니다. 저희 마린스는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조선 해양 분야에서 정보통신 및 첨단 보안 분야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가고 있으며, 마린스 전 임직원이 성실, 신뢰, 열정의 경영 이념으로 고객에게 최상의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보는 기술을 연구하는 주식회사 마린스. 대한민국 조선해양기자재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갑니다. 주식회사 마린스.